어떻게 나오자마자 이럴 수가 있지? 와, 눈길이 더 힘들어. 와, 배경이 미쳤다. 그냥 배경이 영화야. 아, 콧구멍에 자꾸 눈 들어가. 눈사람 만들고 싶어. 와. <laughs> 야, 저 정류장에 쌓여있는 것 좀 봐. 와, 근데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너무 좋다. 근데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그렇게 죽을 것처럼 춥진 않아. 냉장고처럼 차가워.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안 믿겨, 잘. 근데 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우리? <laughs> 아, 이 시려워. 짜잔. <laughs> 근데 진짜 미친 추위다, 미친 추위. 어딜 가야 하지? 나 지금 손가락이 너무 시렸거든? 일단 들어갈까, 어디든? 영하 20도는 진짜 한 3분 밖에 있어도 너무 추운 날씨다.
오늘 체감 온도는요?
영하 27도.
현재 체감 기온 영하 24도.
와, 나 발가락 잘린 것 같아, 지금. 미쳤다. 넣는다. 이거 이제 2024년 12월 24일에 확인할 수 있어.
맞아, 우리 25살 되기 일주일 전이야. 간다.
잘 가.
뭘 보러 가?
어?
뭘 보러 가?
CCTV.
그래. 너무 추워. <laughs> 으아. 만일 내가 바다에 불 붙는다 했겠지. 다들 reindeer 보려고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가? 우와, 저기 뭐야? 오늘의 저녁.
그거 마저 보자. 그,
다 안 봤어, 우리?
응. 얼마 안 봤어. 맛있다.
안 짜?
응. 아니야, 내가 쓰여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러네.
지금까지 어떻게 몰랐지?
<laughs> 이렇게 조용한데 우리 몰랐다고?
그니까.
근데 얘만 이름이 너무 혼자 다른 느낌이야.
뭐?
셜록 홈즈, 에놀라 홈즈, 마이크로소프트. 아니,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닌데?
Yeah, in summertime it used like this, like when you're working at to have a strawberry farm, and
So yeah.
Oh, really?
a lot of people working on the strawberry farm.
While we're waiting for the clouds and the sausages, do you actually know how the Northern Lights work?
봐봐. 그냥 양말 하나랑
스타킹 하나랑.
반 스타킹. 일반 양말 또 신고. 근데 발이 차가워 지금. 야, 만져볼래 내 발? 진짜 차가워.
야, 내 발도 그렇게 안 차가워.
어떻게 이렇게 계란 노른자 새길 수가 있지? 너무 예뻐서 찍으면서 가야겠어. 아, 햄버거? 햄버거 별론데. <laughs> 햄버거 별로야.
캐리어를 맡기려고 로바니에미 역으로 가고 있는데 약간 훨씬 핑크색 하늘인데 하나도 안 보이네. 몇 시지? 한 11시 반인가? 11시 40분인데 해가 잠깐 떴다가 그냥 대충
그냥 잠깐 출근했다.
대충 떴다가 나 이제 갈게 하고 다시 가. 그래도 찍어본다.
먹고 더 먹고 싶으면 어떡해?
참아. <laughs> 김치 아보카도 어쩌고랑 두부 튀김. 어때? 맛있어?
응.
뭔가 이 소스 냄새가 익숙하거든? 이런 식의 두부튀김은 처음 먹어봐. 맛있다. 뭘 팔까, 여기는?
응?
뭘 팔까? 중식이면. 딤섬 파나? 근데 김밥은 왜 파는 거야?
너무 양심 없.
아니, 지금 몇 시야? 3시 반인데? 컴컴.
아, 근데 좀 안 졸려졌어.
<laughs> 당연하지. 30분이나 잤는데. 야, 나 혼자 앉아서 얼마나 멀뚱멀뚱 있었는지 알아? 앞에 아저씨가 자꾸 나 쳐다보는 거야. 벌써 옷에 쌓였다. 에. 눈이 엄청나게 쌓여. 내 신발 봐. 아, 발 시려워. 어머, 저거 눈 쌓인 거 봐, 여기에. 근데 아무도 저게 쌓인 거라고 하지 않을 수도. 이게 잠깐 들어갔다 나오면 자꾸 깜깜해지고 눈이 쌓여서 어디가 어딘지 감도 안 와. 좀 신나는 노래 부르자. 뭐 할까? 말아줄게
안 신나.
<laughs> 너 뭔데? 도로가 스케이트장이 돼버렸잖아. 이 순간을 멈추지 마. 캐롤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끝났어?
너무 1월.
해는 날 코너에 입은 봐도 봐도 계속 예쁠 거니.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 근데 이 길 맞아? 사람이 아무도 없어.
모두가 걸어가.
짜잔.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바닥을 닦고 <laughs> 발판 펼치고 여기 침대 하나 있고. 근데 영상으로 봐도 진짜 좁게 보인다. 여기 2층. 아니, 우리만 조용히 하면 진짜 조용하거든? 그래서 약간 여기 갇혀있는 거 같아. 우리 독방 지금 온 거 같아. 그렇지 않아?
지금 어쨌든 연착은 그대로 연착인 것 같거든?
응. 근데 지금 약간 영상일기 구도야. 이거 약간 우주에서 보내는 마지막 편지?
그런 거 하면 안 돼.
어머!
됐다. 아니, 아무튼 그래서 내가 무슨 거를 하고 싶었냐면, 그래서 다음 목표를 정하는 게 문 열려 있었어, 우리? 첫 번째는 뭐냐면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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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딱 세 가지.
첫 번째,
첫 번째, 거짓말하는 거.
두 번째.
On Intercity 274. Junassa meillä kulkee 12 vaunua, suurin osa niistä makuuvaunuja. Tässä junan keskellä muutama päivävaunu ja ravintola.
다시 줘볼래?
잠시만요.
<laughs> 화면 조정 타임이에요, 지금.
Vaunusta 20.
세 가지. 첫 번째, 우리 약간 탐험하는 사람 같아.